자, 5학년 사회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할 내용도 조금 내용이 좀 많습니다. 자, 집중해서 가능하면 빠르게 갈게요. 조선의 개항 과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오늘 할 내용은 조선 개항 전에 일련의 사건들과 개항 과정을 좀 알아볼 건데요. 조선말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는 매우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었어요. 러시아는 남쪽으로 진출하면서 세력을 확장하려는 남하정책을 펴기 시작을 했고요. 영국은 아시아 대륙으로의 진출을 통해 청나라와의 무역을 확장하려는 동진정책이라고 하는 것을 펴고 있었고, 유럽의 열강들은 신항로 개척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바닷길을 통해 인도와 아시아의 상권을 장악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조선의 바다에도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다른 모양, 달을 이자 모양 양자를 써서 다른 모양의 배들, 이양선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던 차에 미국 상선 제너럴 셔먼호라고 하는 배가 인천항을 통해 한양으로 온다는 것이 잘못 들어와서 대동강을 통해 평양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1866년 제너럴 셔먼호는 조선과의 교류를 요청을 하게 돼요. 자, 그런데 조선의 관리들은 이게 쉽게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고 또 대원군의 또 허락도 받아야 되고 하니까 식량과 물을 제공해 줄 테니 그냥 돌아가라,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미국인들은 조선의 관리를 감금하고 평양 시내를 약탈하는 등의 만행을 저지르게 돼요. 그러자 이에 분노한 박 교수를 비롯한 조선의 관군과 평양의 백성들이 제너럴 셔먼호에 불을 지르면서 제너럴 셔먼호에 타고 있던 미국인들을 모두 죽이는 사건이 일어나는데, 이것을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런 사건이 일어난 가운데 러시아는 계속해서 남하 정책을 통해 조선과의 통상을 요구하게 되고 압력을 가하게 되자, 이런 서양 열강들의 압박에 대해 대원군은 조선에서 활동하던 선교사들을 불러들여서 자기들 나라에 잘 이야기해서, 그러니까 뭐 프랑스 선교사는 프랑스에, 러시아 선교사는 러시아에 이렇게 잘 얘기해서, 조선 좀 건드리지 마라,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대원군은 사실 그 천주교에 대해서 그렇게 뭐 반대하는 입장이 아니었어요. 많은 신하들이 서학에 대해서 탄압에 대한 상소를 올릴 때 대원군은 야, 냅둬, 그냥 지들끼리 저러다 말겠지, 이러면서 좀 우호적인 태도를 보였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대원군은 이런 선교사들을 통해서 중립외교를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했었는데, 선교사들은 어우, 우리는 하느님의 말씀을 전할 뿐 정치에는 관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정치적인 일에 개입할 수 없다면서 거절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자 천주교와 선교사들에 대해서 우호적이었던 대원군은 배신감에 분노를 하게 되고요. 이런 대원군의 분노는 병인박해라고 하는 대대적인 천주교에 대한 탄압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병인박해를 통해서 많은 외국인 선교사와 조선의 천주교를 믿는 사람들이 죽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프랑스 선교사 리델이라고 하는 사람이 박해를 피해 청나라로 도망을 가서 그곳에서 프랑스군 장교를 만나 이 소식을 전하게 되죠. 호시탐탐 조선을 노리던 프랑스는 이것을 핑계 삼아 강화도로 함대를 보내 공격을 하게 됩니다. 조선군은 압도적인 화력에 밀리면서도 양헌수 장군이 필사적으로 저항을 해서 프랑스군을 막아내게 되는데요. 이 사건을 병인양요, 병인년에 서양 사람들이 요란을 떨었다. 이래서 병인양요라고 부릅니다. 병인양요 당시에 조선군은 간신히 프랑스군을 막아내기는 했지만 강화도에 있던 외규장각에 소장하고 있던 소중한 문서들을 약탈당하거나 훼손되는 등의 피해를 입었고요. 2011년이 되어서야 프랑스와 우리 정부 간의 끊임없는 교섭을 통해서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한편 조선이 이렇듯 외국과 교역을 꺼려하게 되자 조선에 들어와 있던 오페르트라고 하는 독일 사람이 있었는데 이 독일 사람이 한 가지 꾀를 내게 됩니다. 아, 조선 사람들은 조상의 묘를 매우 중시하고 제사를 중요하게 생각하더라. 그런데 조선의 실권은 대원군이 장악을 하고 있다. 그러니 대원군의 아버지인 남연군의 묘를 도굴을 해서 도굴한 유골과 유물을 가지고 조선과 협상을 해서 개항을 이끌어내자, 이런 황당한 계획을 세우게 돼요. 문제는 이 황당한 계획에 미국, 프랑스, 말레이시아, 청나라 등의 투자를 받아내는데 성공을 하고 이 다국적 도굴꾼을 데리고 조선에 들어와 실제로 시행에 옮겼지만 생각보다 조선의 분묘 기술이 뛰어나 도굴에 실패를 하게 됩니다. 이 사건을 오페르트 도굴 사건 또는 남연군 분묘 도굴 사건이라고 부르게 되죠.
자, 병인양요와 오페르트 도굴 사건 이후 이번에는 1871년 미국의 함대가 제너럴셔먼호 사건을 빌미로 강화도를 통해 쳐들어오게 됩니다. 강화도에서 조선군은 어재연 장군을 필두로 필사적으로 저항을 하면서 미군을 막아서게 되는데, 조선군을 전멸시키기 전에는 조선은 항복하지 않을 것처럼 보이고요. 또 전멸시켜봤자 미국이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지 못할 거라고 판단한 미군은 어재연 장군의 장수기를 빼앗아 가지고 돌아가는 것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것이 신미양요가 되겠습니다. 자, 제너럴셔먼호 사건과 병인양요, 오페르트 도굴 사건, 신미양요까지 이런 일련의 사건들을 겪은 대원군은 눈깔 파랗고 코 커다란 사람들하고는 상종할 게 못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전국에 척화비를 세우고 서양 사람들과 화친하지 말 것을 내세우는 척화론을 펴게 됩니다. 조정 내부에서도 최익현을 중심으로 하는 척화파와 빠르게 개항을 하고 서양 문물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박규수를 중심으로 하는 개화파로 의견이 나뉘게 되는데요. 그러던 찰나에 일본은 바다를 측량한다, 해안선을 측량한다라는 명분으로 부산과 강화도에 군함을 보내게 됩니다. 자, 강화도에서는 일본 배가 자꾸 얼쩡거리니까 일본의 함선 운요호를 향해서 철수하도록 요청을 하면서 위협사격을 하게 되는데, 자, 이것을 기다렸다는 듯이 일본의 운요호는 강화도를 향해 일제히 포격을 하면서 공격을 하게 되고 결국 조선군을 전멸시켜버리게 됩니다. 이것을 1875년 일어난 운요호 사건이라고 해요. 이 운요호 사건 이듬해에 일본은 조선 정부에다가 아니 우리 평화적인 상선이 해안을 측량하고 있었는데 그걸 공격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으로 조선 조정을 압박을 하게 되고요. 결국 강화도에서 억압적으로 조선과 조약을 맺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강화도 조약입니다. 이 강화도 조약은 우리나라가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지만 일본에게만 유리하고 조선에게는 불리한 불평등 조약이었는데요. 첫 항이 조선은 자주국가로 일본과 동등한 권리를 지닌다 이렇게 말해서 꽤 좋아 보이지만 사실은 조선과 청나라의 관계를 끊으려고 하는 시도였고요. 부산 이외에 두 군데의 항구를 추가로 개방을 하고 일본인들이 조선에서 나쁜 짓을 해도 일본 법에 의해 일본인에 의해서 재판을 받도록 한다. 뭐 일본의 배는 조선의 해안을 측량할 수 있다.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불평등 조약을 맺게 됩니다. 이로써 강화도 조약을 통해 굳게 잠겨있던 조선의 항구는 문이 열리면서 서양 열강들과도 개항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조선의 개항 사건, 제너럴셔먼호 사건부터 시작해서 병인박해, 병인양요, 신미양요, 운요호 사건까지 일련의 과정들을 살펴보면은 조선이 개항을 할 수밖에 없었던, 또 대원군이 쇄국 정책을 펼 수밖에 없었던 일련의 사건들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조선에서 이제 개혁을 주도했던 갑신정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